네, 이번엔 광화문 기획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왜 고혈압, 관절염과 함께 노년층 삼 대 만성 질환 하면은 이 노인성 난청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노인성 난청. 맞습니다.
네.
자, 이거를 해결해 줄 보청기 착용이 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노화의 대표적인 증상인 노인성 난청. 청력 감퇴가 진행이 되면 우울증이나 치매 발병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국내 난청 치료 인구는 이천팔 년 이십이만 명에서 이천십삼 년 이십팔만 명으로 점점 증가. 때문에 최근 보청기 착용에 대한 중요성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난청이 진행이 되면은 우리가 귀의 청력도 있지만 머리의 청력도 있습니다. 그런 머리의 청력이 더 이제 악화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보청기를 나중에 해도 보청기 효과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되도록이면 보청기를 착용하는 게 좋겠죠.
보청기는 되도록 조기에 착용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실제 많은 어르신들은 보청기 사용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는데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보청기를 껴도 시끄러운 곳에서는 잘 안 돼.
요것만 듣고 살라고 그것만 해달라 그랬디. 그러니까 해니까 자꾸 잡소리 나는데 거기서 그 사람 의사래 말하는 거 이제 습관되면 좀 된다. 근데 안 돼.
비싸서 한쪽에만 끼는데 울려서 울려서 못 끼고 있다고.
소리를 잘 들리게 도와주는 보청기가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제대로 된 착용법을 모르고 있다는 증거.
또 노인성 난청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청력이 떨어지는데 대부분 한쪽으로 끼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되면은 어떤 소리의 선명도라든지 소리의 공간 감각이라든지 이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을 느낍니다. 반드시 양쪽으로 보청기를 해야 됩니다.
미국의 한 연구 결과 양쪽으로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 정상 청력과 거의 비슷한 수준을 보였는데요. 현재 착용 중인 보청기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다는 구십일 세 서재현 어르신.
부터 사용을 하셨을까요?
상담을 받기 위해 한 보청기 업체를 찾았습니다.
이거 작년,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제품은 어디에서
이거 뭐, 뭐, 어, 영 안 들리고, 어쩌면 왕왕하게 울리고, 안 들리니까 깝깝해요.
앉아주시면 돼요.
보청기를 맞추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전문 청능사에게 청력 테스트를 받아야 하는데요.
말씀 주시면 제가 잘 들리니 소리가 들리면 단추를 눌러주세요.
정확한 청력 상태를 확인 중인 신재현 어르신. 과연 청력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
일반 성인들은 이십 데시벨 이내의 소리를 잘 듣게 되는데요. 어머님 같은 경우는 오십에서 육십 정도의 청력 역치를 갖고 계세요. 중도 난청에 해당하는 그런 수치입니다.
청력 테스트가 끝났으니 이제는 귀 상태에 맞게 자신에게 적합한 보청기를 고를 차례.
선생님의 경우에는 중도 난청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즘 가장 인기가 좋은 오픈형 보청기를 권해드리려고 합니다.
오픈형 보청기는 귀를 꽉 막지 않아 착용감이 편하고 울림이 적고 음질이 뛰어난 장점이 있는데요. 직접 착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편안하게 잘 들리시나요?
전에 했던 것보다 잘 들려요. <laughs>
건으로 딱 쏘는 시스템.
하지만 보청기가 겉으로 드러나는 게 싫다면 귀 속에 쏙 들어가는 초소형 보청기를 선택하면 된다는데요.
귀속형 보청기를 제작하기 위해서 귓본을 채취하는 과정인데요. 보청기의 외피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입니다.
작은 크기를 자랑하는 만큼 귓속 모양에 맞춰 정확하게 귓본을 채취하는 것이 중요. 귓본을 뜬 후엔 정밀한 과정을 거쳐 개인 맞춤형 초소형 보청기가 만들어지는데요. 크기는 더욱 작아지고 성능은 업그레이드. 요즘 보청기 기술력은 날로 발전 중이라는데요.
최근에 전 세계 보청기 기술 개발 트렌드는 무선 통신 기술 발전을 기반으로 보다 다양한 환경에서 더 잘 들리게 해줄 수 있는 기능, 기능은 기본이고, 특히 중년 시니어 분들의 삶을 보다 윤택하고 활발하게 해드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스마트 기기로 급속히 진보하고 있습니다.
보청기 착용 시 이어폰을 낄 수 없어 불편했던 스마트 기기 시청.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이용자의 불편함을 해결했다는데요.
이동 중에 영화나 음악 감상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기존의 보청기는 이어폰을 착용할 수 없어서 불편했는데 이 보청기는 소리가 바로 들어와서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날로 급증하고 있는 난청 환자들의 귀 건강 지킴이 보청기. 내 귀에 꼭 맞는 보청기 선택으로 건강한 청력 유지하세요.